이제 등대까지 다 왔고요. 이 위가 이제 사람들이 구경하는 전망대입니다. 전망대. 전망대 밑에 교각이에요. 자, 이제 물때가 아직 보시다시피 뻘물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. 초들물인데 저게 언제적부터 물색이 맑아지는지 모르겠네. 일단은 해봐야 되겠고, 저 꼭대기에다가 지금 짐을 갖다 놨더니 뭐 한번 놓고 올 때마다 피곤하네요. 채비를 갖고 와야 돼가지고 어떤 식으로 올라가는지 보여드릴게요. 이 위에 가니까 그 전에 루어 낚시 하셨던 분들 같아요. 발판을 다 만들어 놓으셨네. 이렇게는 그냥 올라가고, 맨 위에 가니까 저저저저 이렇게 발판도 해놨어요. 예, 만조가 돼도 잠기지 않도록 이렇게 잘 처리해 놨네요. 가방도 묶어놨습니다 지금. 이따가 물이 차면은 여기로 올라올 거예요. 자, 저 신기한 듯 쳐다보고 계세요. 다른 분들이. 요 앞에 노릴 거예요. 요 앞에. 여기 이제 수중여가 하나 있고, 요 안에 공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만조되면은 조금 줄여서 여기가 한 일 미터 차이 나는 것 같으니까 수심 한 오, 육 미터까지 나오겠네요. 자, 오늘 쓰고 있는 낚싯대는 엔에스의 알바트로스 브이에스 쓰리 일 점 이 오공대입니다. 요거 요즘에 화제죠. 어, 전부 다 에스아이씨 후지 가이드 썼고요. 그 다음에 감생이 잡기 좋아요. 이거는 큰 감생이 한 육중 합니다. 묵직해가지고 어, 일 점 이에 오공이니까 좀 강단도 있고 육중에서 큰 고기 잡기 좋습니다. 그리고 가격이 소비자 가격은 사십만 원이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삼십만 원대 중반 정도 살 수 있어요. 가성비가 엄청 좋은 제품이에요. 자, 삼각대를 고정할 바위를 고리고 있습니다. 지금 저 앞에 섬들에 놀라 그랬더니, 여들에 놀라 그랬더니, 아, 불안해서 못 <laughs> 잠길 것 같아요. 꼭 불안해가지고 뒤쪽에 그나마 수심이 나오는 쪽에 지금 삼각대를 고정하고 있습니다. 혹시나 파도에 밀려서 놓으면은 견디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안 그러면 오늘 뭐 통째로 한 세트 날아가는 거죠 뭐. 에휴, 별짓 다 한다. 자, 뻘물이긴 한데 일단 한번 던져 볼게요. 수심도 재볼 겸.
자, 중들물을 지나서 이제 만조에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앞에 아까 낚시했던 여가 어, 잠겼습니다. 예, 건너올 수가 없을 정도로 잠겼고 뒤도 보시다시피 이제 건너갈 수가 없습니다. 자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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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크진 않네. 크진 않은데 감성이 많네요. 어, 삼십, 삼십, 삼십은 되겠다. 실치는 형식상 되겠습니다. 자, 삼십, 삼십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미치겠다. 고기 나오는데 수영하는 사람들 백만 대군이 온다. 와, 미치겠네. 이야, 이거 어떡하지? 고기 나오는데 <laughs> 백만 대군이 오고 있어요. <laughs> 미치겠다. 자, 아무튼 한 마리 했습니다. 한 삼십오 정도 되겠네요. 삼십오. 이야, 깬다 깨. 이게 뭔 일이고, 이 포인트 아까 입질 받았던 지점 앞으로 싹 훑고 들어옵니다. 죄송하시다고 하시는데 뭐 죄송할 게 뭐 있나요? 서로 같은 취미 하는데 포인트가 <laughs> 겹쳤을 뿐이고. 미치겠다. 자, 또 한 번 지나가십니다. 야, 오늘 두 마리 잡으면 기적이다, 기적. <laughs> 조류가, 안녕하세요. 조류가 세니까 이제 아, 밖 안쪽으로 돌아가시네. 그나마 낫다. 재밌겠어요. 장관입니다. 오늘 한 다섯 팀째 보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자리가 그림은 좋은데 오늘 뭐 물색이 안 좋아서 제가 뭐 할 말은 없지만은 한 삼십오 되는 거 한 마리 잡고 더 이상 마리수가 없었어요. 오늘만 그런 건지 아니면 물때를 좀 타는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다만 이 자리가 <laughs> 편하지 않습니다. 아우, 시멘트로 누가 뭘 고정을 해놔가지고 그나마 올라갈 자리가 되지, 나머지 갯바위들이 너무 뾰족뾰족해요. 서 있을 수가 없어요. 뭐 시간 여유 되시고 하시는 분들은 뭐 한번 뭐 재미삼아 모험삼아 뭐 오실만을 할, 뭐 오신다면 모르겠는데 뭐 조과를 보고 뭐 들어올 건 아닌 것 같아요. 자, 짐을 하나하나 빼고 있습니다. 이제 썰물이 돼가지고. 야, 근데 길이 너무 안 좋다.
아우, 자, 오늘 구봉도 감성돔 낚시 취재를 이걸로 좀 마쳐야 되겠습니다. 아우, 작년 가을에 잔챙이들 많이 나왔을 때 한번 이쪽도 붙지 않을까 해가지고 왔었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하필이면은 <laughs> 고기가 다 빠졌을 때 왔어요. 진짜 한 마리도 안 잡힐 때, 여기뿐만 아니라 시화방조제도 안 잡힐 때 십일월 중순인가 너무 늦게 왔어가지고 올해는 조금 좀 일찍 와봤는데, 뭐, 뭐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삼십오 되는 거 한 마리 잡았고요. 입질이 많지 않았었어요. 그리고 아침에 먼바다 쪽은 물이 맑고 이 앞쪽으로는 들물이 되니까 뻘물이 상당히 그냥 넓게 지네요. 들물에는 항상 이쪽이 뻘물이 지는 것 같아요. 안에 얕은 뻘밭으로 물을 큰 조류가 한번 쓸어가지고 일로 내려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들물 때 뻘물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맑은 물 상황에서는 그게 좀 더 나올 것 같은데, 이제 만조 지나니까 이제 희석이 돼가지고 낚시하기 좋은 물때가 됐는데 이상하게 썰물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대체로 이쪽 그 인천 쪽이. 원래 그 감성돔 낚시는 서해안 <laughs> 썰물이 잘 되거든요. 이게 중간에 끊기니까 타이밍이 참 들어오기 좀 애매해요. 중들물 때 오셔가지고 올라가서 물건 다 올려놓고 대기하고 있다가 또 이제 중썰물 이상 되면은 나오셔야 되는데, 길도 멀고 일단은 자전거나 전기자전거 아니면 사실 불가능합니다. 걸어오기는. 그리고 또 일단은 마리수를 많이 못 잡았으니까 과연 아, 여길 또 들어와야 되나 하는 생각도 있어요. 아무튼 뭐 이쪽에 변도, 그 다음에 저희 무슨 섬이었지? 꽃섬, 시화방조제를 비롯해서 이곳 어, 구봉도 끝바리까지 감성돔 낚시가 된다 하는 정도, 그거 확인하는 정도로 어, 이번 취재를 마쳐야 되겠습니다. 다음번에 오시는 분들은 더 좋은 조황을 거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